안녕하세요, 삐도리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요, 코튼 오비라는 게임인데요. 저번 시간에 점프맵을 깼죠? 네, 저번 시간에 점프맵을 올렸는데, 어, 오늘도 점프맵을 할 예정입니다. 자, 어휴, 야, 야야야, 가자, 가자. 이, 자, 가볼게요. 오늘은, 어, 점프맵 깨고 보상을 받고, 네, 보상을 기다리면서 즐기고, 네, 그런 거 할 겁니다. 자, 올라가서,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시작이거든요. 시작, 시작, 시작. 메뉴에, 그, 화면 메뉴에 오라고 적혀있을 거예요. 오. 오 보이세요? 네. 오, 오가, 저기 화살표는 저번에 화살표 위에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바로 육 됩니다. 보세요. 딱 육 바로 되죠? 네, 신기하죠? 네, 신기한 것도 있어요. 자, 칠 됐습니다. 이거는 소리가 안 나서 좀 헷갈릴 여러분도 있을 겁니다. 자, 잘, 화면을 잘 보면서 가보세요. 친구야, 친구야, 어, 나 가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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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자, 다음에 너가 가. 친구야, 가. <laughs> 다음에 여기. 에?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친구야, 가지마. 어, 나는 거 다 봤네. 어우, 똑똑해. 친구, 너 똑똑하네. 나는 것까지 보네. 자, 이거는 소리가 안 납니다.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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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아이, 아, 이거 점프맵 해야 되구나. 자, 이거 끝이 아주 진짜. 어, 잠깐만, 점프했잖아. 점프했는데 왜 안 나가? 점프. 어, 이제 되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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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에이, 이제 되구만. 지금, 어휴. 자, 지금 십입니다. 십, 십 단계. 아니, 십, 십입니다. 번호가 십입니다. 어휴. 자, 여러분, 만약에 로벅스 있으면 여기 무지개 카페 제가 추천하거나 이거 꼭 사세요. 이거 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거 사면, 아니, 이거 사면 무지개 카페 되면 저기 위에, 저기 날아가서 저기까지 가볼 수 있거든요. 아니면 저기 날아가서 바로 저장하고 또 날아서 저기 저장하고 그런 겁니다. 친구야, 나 먼저 갈게. 미안. 어휴, 따라왔다. 오, 무서워. 오, 따라왔다. 자, 오, 여기 미끄럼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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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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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십삼, 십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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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이제 저기 이제 또, 또 올라가겠네요. 점프, 점프. 여기는 중간? 네, 중간. 저번에는 매우 쉬운 점프맵인데 제가 <laughs> 쉬운 오비라고 적어놔서 헷갈려, 헷갈렸나봐요, 제가. 네. 매우 쉬운 점프맵인 거 제가 수정을 해놓을게요. 네. 이거 올린 다음에 수정을 해놓을 테니까 여러분 오해하세, 오해하지 마세요. 네. 자, 저는 한 육 일? 육 일 지나면 올릴 거예요. 저는, 저는 시간, 저는 시간이 많고, 일도 많고, 다 많아요. 시간도 짧고, 아니, 시간이 짧아요. 시간이 짧고, 어휴, 맞네요. 자, 다음에 제가 꼭 시간을 아껴서 올릴게요. 네. 와, 벌써, 자, 이십일 일입니다. 벌써 이십 넘었어요. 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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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저, 와, 저기 미끄럼틀 진짜 높다. 뭐, 뭐, 슬라이드, 와, 워터 슬라이드니? 진짜 높다. 진짜. 와, 와, 대박. 아야야. 아! 와, 여기 점프맵 가득하네. 와, 우리 많이 남았죠? 한 몇 개 남았을까요? 한 백 개? 백 개 정도는 아닐 것 같고. 오십 개! 네, 오십 개 남았을 것 같아. 자, 끝까지 가보, 가봅시다. 끝까지. 하나, 둘, 하나, 아, 어이? 오, 오? 아까 점프했는데? 잠깐만, 다시, 다시. 이거 잘 보세요. 제가 점프한 거. 어? 아니, 잠깐만, 가다가 갑자기 뒤로 가서. 어? 이거 이상하다. 저, 어이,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이상하다, 이거. 다시. 봐봐. 보여요. 점프! 오. 점프! 오. 아, 여기서. 점프! 오, 됐어. 자, 이건, 자, 이거는 만약에 여러분, 이거 점프 못하면 이거 못 깹니다. 네, 점프를 잘해야, 점프를 연습해야 이걸 깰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는 거의 시험, 점프 시험. 점프 시험, 만약에 시험 못하면, 시험 만약에, 아니, 점프 못하면 이거 다 떨어져요. 다 떨어져서 거의 못하게 돼요. 네, 못하죠. 점프 못하면. 이것도 바로 내리지 마시고 점프를 꼭 하면서 내, 내려오세요. 바로 팍 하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네.
오, 잠깐만. 잠깐만. 너무 무서워. 밑에, 밑에 슬라이드 진짜 높다. 야. 자, 한 이제 이십 개? 이십 개 정도 더 남았지 싶은데, 이십 개. 아직 이거 막 거의 팔십 개? 팔십 개 정도 되겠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그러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내 최대한 안 멈추고 빨리 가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럭키 루시 같은 거, 럭키 루시, 뭐 돼지 저금통은 하루에 한 번씩 올렸는데 저는, 저는 적게 올려요. 적게, 진짜 적고. 시즌 일 편에는 적게, 시즌 이 편에는 많이 올릴 겁니다. 여러분 이대로 끝내, 끝내고 싶나요? 오늘 그럼 끝낼까요? 아니죠. 네. 끝내고 싶은 님은 <laughs> 구독을 취소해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구독을 이제 그만하고 싶다, 삐도리 채널 구독, 구독 안 하고 싶다 하면 구독 취소해도 됩니다. 아, 어. 재미없으면, 네. 네, 재미없을, 네. 제 영상이 좀 재미없긴 하네요. 어. 자, 이거, 에이? 아, 이거 다 죽어. 큰일 났다. 가자, 가자. 어이? 여긴 맞잖아. 아니야? 어, 맞네? 아니야. 어? 어, 진짜 다 모르겠다. 아이, 진짜. 아우, 잠깐만, 여러분, 여러분, 이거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살려줘. 이, 이거, 그, 회오리 점프 안 되나? 다시, 아, 이거 설마, 왼쪽. 아, 맞, 쭉, 직, 진, 쭉, 어? 쭉, 옆, 에? 아, 이거 이상해, 야. 쭉, 쭉, 옆, 옆, 아니, 아, 여러분, 이거, 이거 어떻게 좀 해봐요, 이거. 옆, 아, 아, 진짜 이거, 뭐, 찍, 찍, 옆, 옆, 다음에 여기. 아니, 맞잖아. 찍, 어디, 다음에 어디였지? 여기였다. 여기, 다음에 여기, 다음에 여기. 오, 땡. 와, 어렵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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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러분 아쉽지만 우리 꼭 기억해 주세요. 시즌 이 편이 한 이제 한 스무 개? 아니 열다섯 개 남았어요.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남았어. 이제 좀 다 돼가긴 다 되나죠? 어, 시즌 삼 편? 사 편까지 있습니다. 네. 사 편까지 있고요. 어, 시즌 삼, 이를, 이가 조금 끝낼 거고요. 네. 일 편이, 일 편이 제일 짧은 거거든요. 삼 편은 이 편이랑 똑같아. 네, 똑같은 거. 똑같게 할 거고요. 요일은 다르게. 네. 원래 일 편의 요일을 똑같이 했는데, 이 편, 삼 편, 삼 편, 사 편에는 시간 요일 다 다르게 할 겁니다. 네, 사 편까지 할 거면, 어, 이거 뭐야? 다 깬 거야? 어, 다 깼네. 아니, 잠깐만. 이게 끝이라고? 이거 너무했잖아. 야, 야, 이거 너무했잖아. 이거 너무했잖아, 이거. 이게, 잠깐만, 이거, 이거, 에? 이게, 이게 끝이라고요? 이거, 이거 위에, 위에 또 있는데? 응? 아까, 아까 앞에 친구 어디 갔어? 아니, 잠깐, 이게 끝이라고? 이게 끝이라고, 친구야. 친구들 사이, 어이? 보자. 그러면 이게 끝이지? 이게 끝이야, 이게? 이게 끝인가? 아닌데, 저 위에 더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삐도리, 정신 차려. 여기 아무 칸이나 가보자. 뭐 답이 있을 거야. 어이? 처음이야, 이게? 아, 저게 처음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아, 이거 이어서 그건가 봐. 이어서 하는 건가 봐. 어, 뭐야, 어. 일단 이거 깨볼게요. 어, 처음이면 저 밑인데. 밑, 밑에죠. 네. 아, 이거 아니다. 헷갈렸다. 헷갈렸다. 네, 헷갈렸다. 맞네, 맞네. 사십칠. 올려놨네. 아까 사십육이었거든요? 다행이야, 다행이, 다행이야. 자, 그러면 이게 장애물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이게 장애물 같은 겁니다. 자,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사십팔. 네. 코튼, 코튼 비 오비였나? 갑자기 이름이 까먹었다. 코튼 비 오비, 코튼 비 오비. 모르겠다. 잠깐만.
가보자. 가자. 가자. 오십이. 오, 이거 삼각형. 삼각형. 자, 이거는 과연 어디까지 버틸 것인가? 어, 다 왔는데? 잠깐만. 잠깐만, 다 온 것 같은데? 자, 가자, 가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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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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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친구야, 너는 잘생겼다. 오, 다 깼다. 다, 다 깼다, 다 깼다, 다 깼다. 다 깼다, 다 깼다. 더 깼다. 어, 앞에 친구 있다. 친구들, 오십육 됐다. 아, 따뜻한, 따뜻한 물. 아, 따뜻해. 어, 따뜻해, 따뜻해. 어, 따뜻해, 따뜻해. 자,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여기까지 할 것인데, 추가 스테이지 없나? 어, 잠깐만, 근데가 왜 이렇게 세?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제가, 어, 감기에 걸렸나 싶은데, 감기는 아니, 아니, 아닐 것 같고, 그냥 목소리만 이상한 뿐이지, 뭐, 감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어쨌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에? 잠깐만. 여기 추가, 나이스! <laughs> 더 있다. 고맙습니다. 오십칠 저장하고, 이거 안 되겠지? 안 돼, 안 돼. 이거는 돈 내야 돼. 자, 이어서 깨봅시다. 잠깐만, 수, 추가 스테이지면, 왜? 추가 스테이지, 그냥 추가 스테이지, 그냥 저거, 그냥 안 하고 그냥 쭉 가면 안 되나? 왜, 왜 저거 해놓았지? 자, 도착하는 추가 스테이지다 하면 팔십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팔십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팔십 정도. 팔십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자, 어, 여기 치킨이다, 치킨. 치킨 같지가 않아요. 닭다리. 그냥 닭다리 뿐이지. 뭐 치킨, 치킨 소리 하고 있네. 자, 다음 주에는 기차 영상을 올릴 거고요. 네. 기차 영상 올릴까 말까, 점프맵, 네, 점프맵 좀 해야 되지 않을, 않을까요? 점프맵 제가 여러분 점프맵 좋아하는 여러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차를 좋아하는 여러분도 있고, 기차를 궁금하신다면 기차, 기차 영상에 대해 그 기차 영상 좋아하시는 분들 구독, 구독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영, 저는 기차 영상만 올리는 게 아니고 로블록스, 탕탕특공대, 쓰리디 운전교실 게임, 아이고 왜 죽어, 뭐 스토어에, 네, 스토어 같은 미니게임 같은 거를 할 겁니다. 저는 여러, 저는 로블록스만, 저는 거의, 저는 로블록스도 하긴 하지만, 로블, 저는 로블록스가 좀 많이 하죠. 그런데, 그, 로블록스 계속 한 거 아니고, 그냥 제가 잘 안 하는 거죠. 스토어 게임은. 자, 위로 갈까, 쭉 갈까? 쭉 갈까? 쭉 가면 왠지 편할 것 같기도 하고. 쭉 가는 게 좀 편한 것 같은데. 자, 이제 올라가서 마치니까? 마치는 거니? 마치는 것 같은데. 자, 거의 칠십 개 정도 되겠죠. 어, 잠깐만. 어, 안 보여! 뭐야, 아까. 그거 뭐야? 안내 문자야? 올라가자. 칠십이. 잠깐만, 그것만 확인해 볼게요. 자, 보자. 울산경찰청 남구에서 배화 중인 김영중 씨 남 삼십삼 세를 찾습니다. 백육십오 센티미터에 팔십 킬로그램, 보라색 반팔 티셔츠, 검정 바지, 흰 운동화, 크로스백. 여러분 혹시 찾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 와, 진짜 끝이네. 아무것도 없잖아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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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삼. 오. 어여여! 뭐야, 뭐야. 아까 그거 뭐야. 아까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였지? 빨간색. 빨간색 뭐야. 어! 아, 이거 빠르게 하는 건가? 자, 빨간색 바로 해서 바로 가지 않고 천천히. 빨간색 밟아야 될 다음에, 오, 뭐야, 뭐야. 오, 왜 이렇게 빨라. 오, 오, 아, 아까 다인 것 같은데. 여기는 뭐, 뭐 시간 같은 게 없구나. 아하.
자, 어쨌건요, 오늘은 점프맵 코튼비 오비 같, 아, 모르겠네. 코튼, 코튼 오비 같은 걸로 했는데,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꾹꾹 눌러주시는 것보다 딸랑딸랑입니다. 네. 제가, 그때 제가 완전 어려가지고 말을 헷갈렸나봐요. 네, 다 헷갈려, 저는요. 네, 공부는 열심히 하고요. 여러분도 초등학생이면 공부 열심히 하고, 회사 어른들이면, 어, 열심히 일, 회사 열심히 하기를 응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뭐, 아, 근데 아쉽죠? 총 쏘는 게 없는데. 아니, 이 정도면 총 쏘는 거 있지 않을까? 있으면 너무 좋은데, 그게 없다. 아, 그거 다음에는, 어, 총 쏘는 거? 그런 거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또, 또, 내일, 다음 시간에도 점프맵 할 거예요. 이어서. 여러분 점프맵 좋아하시죠?